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특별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뉴스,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전송하겠습니다. 따라서 이 유튜브 채널에서 이 일련의 비디오를 놓치지 말고 공유하고 사랑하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조선 구마사, 감우성의 악귀를 담을 수 있는 마지막 그릇을 찾았다. 이십삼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드라마 조선 구마사, 연출 신경수, 극본 박계호에서 강령, 문우진 분의 깃들은 악귀를 쫓아내기 위한 태종, 감우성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양녕대군, 박성훈 분은 처음 마주한 생시를 보며 당황함을 감추지 못했다. 양녕은 지금 상황의 원인이 가마에 타고 있던 여인이라 생각하고 찾기 시작했다. 사라진 여인을 찾던 중 어리, 이유비분과 만나며 생시의 원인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됐다. 어리는 대체 무슨 일이길래 이 밤에 이러냐? 생시 때문이냐고 물었고 양녕은 너는 그걸 어찌 아냐는 되물었다. 어리는 주상전하가 무서워서 시시하지만 소문이 다 돌았다. 그리고 생시를 불러들인 것이 태상왕전하와 주상전하라는 소문이 있다고 전했다. 태종은 악귀가 깃들은 강령을 향해 니놈이 어찌 빠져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살고 싶다면 내 아들을 건드리지 말아야 할 것이다며 악귀에 경고했다. 이에 강령은 가지 마라. 가려거든 그 칼로 나를 치고 가라. 이들이 노리는 건 저 하나가 아니다. 저희 형제들과 아바마마 그리고 조선이다. 부디 지금 저를 죽여 후환을 막아야 한다며 죽여달라 애원했다. 태종에게 부탁하던 강령의 정신을 빼앗고 악귀가 모습을 드러냈다. 이어 어서 쳐라. 이 아이의 목을 치고 나면 다음은 누구의 목일지 궁금하지 않냐? 어서 쳐라며 도발했다. 이에 태종은 다시 말하지만 내 아들을 건드리면 다시는 살아나지 못할 것이다며 다시금 강한 경고를 하며 분노했다. 충령은 별이, 김동준분, 무리에 우리를 한양까지 호위를 해달라며 부탁했다. 이에 직염, 우의식부는 저놈들 절대 믿으면 안 된다. 돈만 노리는 천한 인간 사냥꾼들이다며 경고했다. 충령은 천한 인간 사냥꾼들이 두 번이나 우리 목숨을 구했다며 냉정한 모습을 보였다.
태종은 지난 밤 생시가 양령이 검문을 맡은 문을 통과했다는 것에 분노했다. 이어 강령이 그 꼴이 된 것을 보고도 계속 주색잡기를 하고 있던 것이냐? 네가 그러고도 나라의 국본 대접을 받기를 바라냐며 큰 소리 쳤다. 이를 듣고 있던 대신은 밤새 한숨도 안 자고 생시를 찾아다녔다며 두둔했다. 이에 태종은 모든 궐문을 닫고 중추부사 며느리를 찾으라고 명했다. 충령은 구마를 하여 살리는 것을 보았다. 백성들도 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전설을 태종에 보냈다. 이에 태종은 내가 의주에 가 있는 동안 강령이 생시에 물려 악귀가 들렸다며 서역 무당을 데려와 강령을 구하라고 명했다. 태종이 무화, 정혜성분을 은밀히 만나는 모습이 그려졌다. 태종은 아무도 들이지 말라는 말을 남기고 동굴 속으로 들어갔다. 그곳에는 악귀를 담을 마지막 그릇이 있었다. 이어 강령군의 몸에 깃든 것이 악귀의 수귀인지 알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을 남겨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날 태종은 중추부사의 며느리가 숙청문을 통해 입궐했음을 알고 양녕대군을 향해 그곳은 세자 네놈이 검문을 맡은 곳이 아니냐? 강령이 그 꼴이 된 것을 보고도 어리 계집과 또 주색잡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냐? 그러고도 내가 이 나라의 국본 대접을 받길 바란단 말이냐? 라고 일갈했다. 이어 숙청문은 팔각산 마루에 있어 도성내의 음기를 성하게 하니 이는 반드시 적기나 생시들을 불러들일 것이다. 다신 이 문이 열리지 않도록 영구히 폐쇄케 하고 중추부사 며느리를 찾아내라고 명령했다. 이에 양령은 원명왕후 서영희분 늘 찾아 아바마마께서 서용무당을 불러들인 연유가 뭐였습니까? 혹시 생시를 불러들인 것이 아바마마와 태상왕전하였다는 그 잔혹한 소문이 사실이었던 겁니까? 라고 대놓고 물었다. 보위에 오르면 자연히 알게 될 것이니 태종을 믿고 기다리라는 원명왕후의 조언에도 양령은 아니요. 더는 못 기다리겠습니다. 아바마마는 사사건건 이 세자를 탓하고 모든 것을 제 잘못으로 몰아가니 더는 못 참겠습니다. 이 사단이 어디서 시작된 것인지, 누가 이 조선의 생시를 불러들였는지 낱낱이 찾아내서 국군의 이름으로 죄를 물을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든지 말입니다라며 고집을 부렸다.
임태미 전노민분은 그런 양령의 저하께선 상왕의 첩을 건드리고 기생인 어리를 들여 주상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시죠. 상왕께선 장자였지만 보위에 오른 지 이 년 만에 지금의 주상전하께 보위를 넘기고 물러나셨습니다. 이미 장자가 아니라 차자가 이 나라의 왕인데 저하 대신 충녕대군이 보위를 물려받는다고 한들 누가 문제 삼겠습니까? 라 일갈했다. 나아가 저하께서 태자로 책봉되신 지 십삼 년이 넘도록 왜 보위를 물려받지 못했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주상전하의 마음을 다시 얻으십시오. 저것이 사람인지 귀신인지 무엇 생각하고 어찌 척결할 수 있을지 충녕보다 먼저 알아내고 강령을 구하셔야 비로소 이 나라가 양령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라 덧붙이는 것으로 양령을 흔들었다. 한편 태종은 강령의 몸에 든 것이 진짜 악귀인지 확인하고자 무하를 궁에 들였다. 극말미엔 이성을 잃고 생시가 된 강령과 마주한 태종의 모습이 그려지며 파란을 예고했다. 한편 에스비에스 드라마 조선구마사는 인간의 욕망을 이용해 조선을 집어삼키려는 악령과 백성을 지키기 위해 이에 맞서는 인간들의 혈투를 그린 한국형 엑소시즘 판타지다. 매주 월 화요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다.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